안녕하세요. 요미김 박사입니다. 오늘은 이 일렉트로를 접어볼 건데요. 먼저 합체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엔 이 방호막 미니카와 일렉트로 미니카를 합체한 건데요. 이렇게 뺐잖아요. 여기 예, 이걸 넣어주고요. 이 사이에 양쪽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빼서 이 아래에다가 놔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위로 들고 여기다가 양쪽을 모두 넣으면 일렉트로 합체됐습니다. 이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어, 준비하세요. 그리고 이거를 사 등분 해가지고 두 개만 준비하세요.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죠? 그런 후 먼저 일렉트로 미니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쪽을 모두 모아접기를 해주세요. 아, 한, 어, 어, 이쪽 모아접기 한 다음에 나머지 한쪽은 뒤집어서 하는 거예요. 모아접기를. 음.
여러분 모두 이렇게 했죠? 그리고 <clears throat> 뒤집어가지고 이 선이 있잖아요.
네.
이 선에 맞춰서 양쪽을 모두 옆으로 접어주세요.
음.
이렇게 했잖아요.
네.
그리고 또 뒤집어서 이쪽도 양쪽으로 접어주세요.
음.
그런 후 이쪽을 아래도 양쪽으로 모두 옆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후 이거를 한쪽을 옆으로 넘겨주고 옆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요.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끼워주면, 아, 여기가 좀 아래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이따가 끼울 거라서. 일단 얘처럼 여기에 해놓으세요. 원래 일렉트로 미니카 여기 끼는 건데요. 원래 이렇게 하면 더 편해가지고 팁을 알려주는 거예요.
일렉트로 미니카가 일단 완성됐고요. 이제 방호막 미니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원래 이거 끼져, 껴져 있는 건데 일단 안 껴져 있어서 일단 나중에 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쪽을 모아접기 해주세요. 이건 한쪽이 따로 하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런 후 한쪽만 옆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세요.
음.
그리고 위로 이렇게 벌려 접어준 다음에요. 그런 후 이거를 들어가지고, 아니 타임요? 제가 음 못한 게 있었어요.
음.
이거를 뒤집어가지고 옆으로 접는 거였어요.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. 그리고 이 선에 맞춰가지고 이 안에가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양쪽 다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접어주면 완성돼요. 이제 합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제가 깜빡한 게 있었네요. 이거를 옆으로 접는 거였어요. 옆으로 접고 일단 피고 옆으로 접고 그 다음에 올리는 거였어요.
음.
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결합을 해볼 건데요. 먼저 여기에 이 공간에 두 쪽을 다 넣고 쑥 밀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아래에다가 넣고요. 이 부분을 위로 이렇게 해주고 이 공간 두 개에다가 꽂아주면 일렉트로 미니카 완성! 여러분도 이런 미니카를 많이 접어보세요. 끝!